아, 머스크가, 머스크 엑스에이아이죠. 어, 챗지피티의 대항마로 이 에이아이 챗봇 모델, 최신 모델인 그록 쓰리를 어, 현재 시간으로 십칠 일에 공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이제 X에 지구에서 가장 똑똑한 인공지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록 쓰리를 설명을 했는데요. 지금 델 테크놀로지와 최근에 그 약 칠조 정도 규모 서버를 구매 계약을 체결한다라는 소식이 좀 전해졌는데, 이 서버는 엔비디아의 시스템을 탑재한 델의 서버입니다. 이것으로 이제 에이아이 학습하고 이것으로 이제 구축한 그런 모델 선보여질 예정인 건데요. 어, 많이들 지금 챗봇 쓰고 계시죠? 저도 이제 주위 보니까 업무 하실, 업무 보실 때, 에, 챗지피티 비롯해서 이런, 이런 생성 에이아이 모델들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 지구에서 가장 똑똑한 인공지능, 정말, 아, 이야기를 했듯이 그러한 내용을 가진, 아, 그록 쓰리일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자, 오늘 증시 포인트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밤에는 뉴욕 증시가 열리지 않습니다. 대통령의 날로 휴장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호주에서, 어, 한 거시경제 워크숍이 열리는데, 어, 시장 영향력이 굉장히 지대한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여기서 경제 전망과 관련해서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최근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그런 색채가 아주 완연해지고 있는 연, 연준 이사죠. 어, 수차례 올해 금리 인하할 수도 있다. 이런 발언을 올해 들어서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경제 전망과 관련해 어떠한 이야기가 나올지 체크해볼 포인트이고요. 그리고 이 미국의, 어, 그 차 관세 도입과 관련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에, 어, 사월 이일 정도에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지금 대미 수출, 우리나라 그 전체 자동차 수출액 중에 대미 수출액이 한 비중이 사십구 퍼센트 정도거든요. 또 대미 수출 일 위 품목이기도 하고요. 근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사월 이일부터 어, 사월 이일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상호관세 부과하는 것과 동시에 수입차에 대한 관세를 발표할 가능성이 좀 시사된 부분이기 때문에 또 우리 지금 완성차 기업들 관련한 기업들 주가 움직임도 오늘 한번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연준 이사뿐만이 아니라 연준 위원들 발언을 좀 엿볼 수 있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이 십구 일에 공개가 됩니다. 물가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정책에 대한 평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볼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아, 오늘 또 그 산업부 통상차관보가 미국으로 출국을 앞서 하기도 하는데요. 이십 일에는 국내 이십 대 그룹 총수 경제사절단이 미국을 방문했는데 이런 민간 통상 외교에 대한 부분들 어떤 것이 가시화될지 좀 탄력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을 만날 것이란 예상은 지난주부터 이제 우리가 이슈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 미국의 우크라이나 특사가 우크라 키이우 방문해서 이십 일에 종전안을 협의할 수도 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주 관련해서 두 가지 이번 주 좀 짚어보실게요. 오늘은 이제 동국생명과학 코스닥 벌써 이제 상장하고 나서 이제 초 흐름이 나타나고 있겠네요. 어, 조영제 일 위 기업이거든요. 이 흐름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금요일에 첨단 재생 의료, 첨단 바이오 의약품 관련해서 뭐 안전 지원 관한 법률 시행된다고 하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도 제약바이오 업종 좀 탄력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